네.
드디어 마인콘을 왔습니다.
여기가 마인콘 입구입니다. 네. 야, 빨리 추운 연기하라고. <laughs> Redstone lamp 및 반짝 twinkle twinkle. 오, nice?
Nice.
Very good? Very good. 아, Korean YouTuber.
Subscribe to them. They're really funny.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티입니다. 여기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LA 애너하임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마인콘 행사가 펼쳐질 거예요. 저희 숙소는 마인콘 행사장이랑 걸어서 5분 거리?
Wow.
네, 굉장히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이제 곧 이동해 보도록 하죠.
네, 걸어가면 됩니다.
네, 옆에 계시는 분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저 뽀필이에요. 안녕, 여러분.
<laughs> 여러분, 왜 이상한 사람이 미국에 있네요?
안녕.
큰일 났어요. 미국 경찰은 911인가요? <laughs> 네. 어?
저
저 누구야? 어? 네가 왜 여기 있어? 아이고.
Wow!
아, 이런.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laughs> 네.
어색해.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의 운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네. 교양 있는 분이 미국까지 와가지고, 네, American 매너 있잖아요.
네. Yep.
네, 그런 거 잘 하시나요?
Yep. Of course.
아.
헐.
<laughs> 네, 아무튼 저희 이렇게 셋이 마인콘을 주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터의 자부심. 넌 뭐예요? 넌 뭐죠?
이상한 놈입니다.
아, 네, 아, 자, 이상한 놈, 착한 놈, 잘생긴 놈.
<laughs> 놈놈놈.
놈, 놈, 놈! 가죠!
하나.
Yeah!
오!
어, 뭐야?
오!
야, 너 여기 왜 있어?
Wow!
와, 이게 뭐야, 이게?
Wow!
<laughs> 네, 마치 우연히 만난 것처럼 연출을 해봤습니다.
Wow!
네. <laughs> 네, 우리 운학님도 이번 미국행에 함께 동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아메리카들이
네.
Of course.
좀 생각보다 햇빛이 뜨겁네요.
많은 분들이
동생이 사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티켓을 받으러 갑니다. 설마 티켓 없는 거 아니겠죠? <laughs> 네. 네. 저희가 VIP로 초청을 받아서 온 거기 때문에 아마 현장에서 티켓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YouTuber and invited them for VIP.
오케이. 오케이.
Yeah. Where?
But you still need your badge.
Best.
So you got to go down here. So you go through main door.
오케이.
Go downstairs registration.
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저 뒤에 있는 티켓팅 하는 곳에서 이렇게 팔찌도 받고요. 이렇게 패스도 받고 기념품도 받았습니다.
Wow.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나중에 천천히 확인해 보죠. 네.
자, 이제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야우!
고싱!
<laughs> 왜 저기 가르치고
<laughs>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드디어 마인콘을 왔습니다.
여기가 마인콘 입구입니다. 네. 되게 큰 구조물이 서 있죠. 네, 이제 여기 들어가면 다양한 행사장을 경험할 수 있는 엑스포가 펼쳐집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Follow, follow me. 자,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스타트!
누구세요?
몰라요? <laughs>
Hello, Minecon! Very cool. Sounds pretty exciting. Let's see, who else? I'll come to you.
되게 큰 엑스포 같은 게 있을 거야.
아직 막아놨구나.
여기 우리 많이 찍어줘요.
3층으로 갑니다. 뭐가 있는진 몰라요.
아하.
와, 사람들.
가장 좋아하는 콜라들이 엄청 많이 있구만.
마인콘 콜라입니다. 저희는 초청을 받아서 왔기 때문에 여기서 공짜 음료수도 마실 수 있습니다.
공짜밥도 먹을 수 있어요.
어? 공짜 감자칩 아니야?
맛있다.
공짜 감자밥.
야, 한국랑 많이 달라.
와, 미국 감자칩이다.
공짜 감자칩입니다.
미국 감자칩이다.
야,
BBQ. 입장할 때 받았던 이 백팩에 어떤 아이템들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야.
오호. 자, 일단 마인콘 캘리포니아 2016.
형, 왜 사막에 왜 눈사람이 있어요?
어?
멀리 나왔네.
그러게. 녹고 있네, 녹고 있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놀고 있어요?
네, 이런 포스터, 미니 포스터. 이게 뭐야?
건축.
How to build a turret.
어이구. 중세 터렛 감시탑을 만드는 방법이 뒤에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형, 이거 우리 기획자한테 주세요.
여기 이렇게. <laughs> 이거 뭐 건축하는 방법을 tutorial로 만든 뭐
형 잘하라.
설명서네.
설명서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 마인콘의 스케줄표입니다. 네. 오늘이 24일이니까 뭐 이것저것 하네요. 네. 많은 많은 행사가 있겠죠.
<laughs> 이것저것?
네. 보이는 대로 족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Realm 이용권 30일.
윈도우 10 에디션.
자, 이 코드.
네. 30일 Realm 이용권.
네, Realm은 이제 간편하게 서버를 열 수 있는 마인크래프트 멀티플레이 기능이죠. 이건 뭘까요? 엔더맨이 있는데
열쇠고리?
USB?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쇠고리? 이거 기대된다.
이 굿즈 아닐까 싶은데요. 아유, 아유, 깡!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그 안쪽으로.
아, 역시 엔더맨.
아, 엔더맨.
와, 예쁘다.
열쇠고리 이거 파는 거 아니야, 근데?
네, 여기서 이거 팔지 않는 거 아닐까요?
와, 근데 예쁘다.
네, 여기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굿즈 아닐까요? 네, 이게 그냥 엔더맨이 아닙니다.
오, 그러네.
네, 뭐 붙어 있어요.
오, 투명하다, 약간.
보라색. 오, 그러네?
좀 투명해요.
좀 투명해요. 팔도 움직이고요.
입을 열 수 있는.
다리도 움직입니다. 오!
오!
와, 대박.
입이 열 수 있구나.
입을 엽니다.
네, 네.
엔더맨이 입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요번 마인콘 테마가
네.
엔더맨.
엔더맨.
맞아요. 이번 마인콘 테마가 엔더맨인 것 같아요. 여기저기 엔더맨이 많더라고요.
네.
네. 한국에서 만나.
이건 뭐지?
이건 뭐죠?
이것도 일정표 같은데.
아, 이건 설명서.
아, 행사장 지도, 그리고 일정표.
행사장 지도.
네.
보이시죠? 엔더맨입니다. 올해 컨셉은. 헛!
오? 호박머리.
이것도 굿즈인 것 같아요.
네.
많이 호박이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허.
에이. 이야.
상남자 도티.
자, 네, 호박이네요.
아하.
<laughs>
엔더맨 가방.
엔더맨 가방이 제일 예뻐.
사실 이 백팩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들이 이 백팩 안에는 들어있었습니다. 네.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하.
맞아요. 한국에서도 메고 다닐 거예요.
어허.
여기 전시장은 1시부터 한대요.
네.
저희 12시부터 1시까지 여기 좀 컨퍼런스 뭐 돌아다니면서 뭐 하는지 2층도 가보고 3층도 가보고, 네, 뭐 쫓겨나 보기도 하고.
어디에서 쫓겨나면 될까요?
<laughs> 여기 들어오면 안 된다고. 안 돼! 이러실 거야 아마.
안 돼!
<laughs> 자, 여러분, 마인콘 행사장에서 덕이를 만났습니다. 덕이 안녕? 잠뜰이는 여기 없는데 나보러 온 거야? 네, 잠뜰이는 한국에 있어요. 부럽지? 다 절 보러 몰려든 사람들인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유튜버 분인 것 같아요. 네. 와, 열기가 대단합니다. 제 팬은 없을까요? I'm dirty. I'm dirty. <laughs> I'm dirty. 네, 없습니다. <laughs> What's his name?
Oh, that's Aphmau.
Aphmau. Oh, Street, Phoenix Street?
Yeah.
Oh, okay. I'm Korean YouTuber. Okay.
넘버원 유튜버.
Wow.
형, 여기 줄 서요.
<laughs> Big fan of yours.
줄 서요.
Okay. Oh, I'm Korean YouTuber. My channel.
Oh yeah, feel free to be
Okay. <laughs> I like your videos. Oh, thank you. 자, 빨리 빨리 저쪽으로 가서 팬인 것처럼 와. 알겠냐? 자, 빨리 너도. 가.
아, 형, 왜 하필 헤드 여기서 해요?
자, 저기 정말 유명한 우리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이 즉석 팬사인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팬 이벤트를 하고 계신데요. 네, 저도 질 수 없죠. 한국 유튜버로서 팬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아, 미국에서 뵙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도티님! 도티님 아니세요?
네, 맞아요.
도티님 아니세요?
아, 어떻게 여기서 만나요?
세상에.
네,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아니요, 저분 팬이라서요.
아, 저분, 아, 네. 자, 또 누구 없을까요? 아, 없네요. 네. 이만 끝. <laughs> 와, 여기 뭐 하는 거야?
사진 찍어주나?
사진 찍어주자. 찍고 갈까 우리도?
그래. 아, 오케이.
Yep.
오케이.
Okay.
Wow.
Thanks very much.
Thank you. Sandbox
Sandbox
Network.
Net.
네, 마인콘에서의 흔적을 가져갑니다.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니까요. 유튜버.
Okay.
오케이. 오, 와, great costume. <laughs> Redstone lamp. 오케이. Redstone lamp 및 반짝 twinkle twinkle.
Go ahead and line that up, Will. Put them together. What happened?
오. 와. <laughs> 네. What's your name?
Will.
Will. Okay. I'm Dotty.
Hi, Dotty.
Okay. Okay. 자, redstone lamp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반가 반가. <laughs> 근데 원래 옆에 있으면 반짝여야 되는데 안 켜지네요. 네. 아무튼 thank you. What's your name?
Mike.
Mike. Okay.
Your lights are on. They're just hard to see.
Can you say something to Korean fans for my?
Okay.
Yes.
Okay.
Hello, Korea. That's all we have.
Yeah.
We're just super excited for the costume contest, so you should
Oh.
<laughs> Wow.
watch that on YouTube as well.
Yep.
I'm Korean YouTuber. Okay. Oh, your costume is very awesome.
Oh, yeah.
Okay. Please say something to Korean French.
Say something, guys.
Say something to Korean French. 네. 저를 코스프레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네. This is squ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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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네. 네. 도징, please you say 도징, 도징. 도징, 도징. Okay? But okay. 1, 2, 3. 도징, 도징. <laughs> It's my channel.
This is your channel. So you do Gang Beasts.
Okay. A Gang Beast, Minecraft, mobile game.
Gang Beasts is good. Yes.
My cat.
Lots of Minecraft.
<laughs> Okay, mobile game.
Okay.
Okay.
Hi, I'm Ethan.
<laughs>
Pleasure to meet you. Awesome. All right. Well, we'll be in touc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guys.
Thank you. Hello. Hello. I'm big fan of Hypixel. I'm YT Rank, Korean YouTuber, DDOTTY, you know?
Oh! I
<laughs>
try.
Okay, okay. Many player in Hypixel.
Hello, from Anaheim. I'm MooTV from Hypixel. You guys are awesome. Okay, keep playing, keep playing. Thank you so much.
아, 오케이. 하이픽셀 정말 재밌는 서버죠? 여러분들. 네. 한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후! It's my channel. My channel.
Wow.
Minecraft.
뭐 VR, my cat, <laughs> Mobile game.
Amazing. <laughs> That's awesome. Over a million subscribers?
Wow. Okay.
That's amazing.
<laughs> He is Ant Venom and very famous YouTuber.
Oh, thank you.
Okay.
You're pretty famous yourself.
<laughs> Please say something to your Korean fans.
Wow. What do I say with such a monumental occasion? I hope that for any of you who've seen my content that you find it really enjoyable.
Okay.
If you have any advice, feel free to let me know, I guess.
Wow.
And if you're not subscribed to this guy, you gotta be. So you have to be.